그 저희가 지금 사실은 세월호 특별법을 만들려고 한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뭐 진상규명이죠. 진상규명을 하기 위한 것이 일차적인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쨌든 피해자에 대한 여러 가지 치유나 또 그 지역사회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한 그런 내용을 담고자 했던 것이 특별법이고요. 사실 이 특별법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이유는 워낙에 세월호 참사 자체가 이게 특별한 거잖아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고, 그래서 사실은 여러 가지 기존의 어떤 법 체계라든지 아니면 국가가 그동안 이런 문제가 했을 때 있었을 때 대응해왔던 것들을 사실 다 넘어설 수밖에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이러저런 논란들이 있긴 하지만, 뭐 예를 들면 그 진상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이 위원회에다가 수사권을 줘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새누리당이나 정부에서는 기존의 법 체제를 흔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미 뭐 기존의 법 체제라고 하는 것이 경찰, 검, 검찰 뭐 이런 체계 아닙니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국민들이 제대로 이 문제를 수사해 줄 것인가에 대한 불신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특별법에서 만들어지는 위원회를 통해서 그 조사위원회가 그 수사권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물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족들은 기소권까지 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제 민주당은 이제 수사권, 어, 까지라도 확보를 해야 된다. 기소권까지 되면 좋지만 이제 그런 입장인 거고요. 근데 뭐 지금 이제 또 이, 어, 저희는 또 정당으로서 그 상대 당이 있기 때문에 상대당과 협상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지금 계속 논의 중인 상황입니다. 그 수사권을 온전히 확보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 수사권을 실질적으로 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최대한의 어떤 것들을 뭐 예를 들면은 동행명령부터 뭐 감사원 감사부터 아니면은 또 뭐 여러 가지 그 강제적인 조치들 이런 것들을 얻어낼 수만 있으면 뭐 그 부분은 또 해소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특검 도입까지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아직 지금 논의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뭐 진상규명을 어, 보다 철저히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체제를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피해자 보상과 관련해서 뭐 이러저런 얘기가 많이 있는데, 그 의사자 그 지정 부분도 거기 저희가 낸 내용을 보면 이게 기존에 있었던 의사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의사자 관련한 법이 있거든요. 그, 그거와 같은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세월호 의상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국민적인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이런 안전 의사자, 예를 들면 안전 문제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들의 과실이나 아니면은 어떤 외부에 의한 과실이나 이런, 이런 부분보다도 그 훨씬 더 어떻게 보면은 구해낼 수 있었는데 국가가 조금 더 책임지고 개입을 했으면 분명히 구해낼 수 있었다라고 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국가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해서 구해내지 못했을 경우에 그리고 그 안에서 서로 그 목숨을 어, 생명을 서로 살리려고 서로가 뭐 노력했던 그런 또 예들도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 뭐 예를 들면 안전의사자 이런 개념으로 하자라고 하는 부분에 어느 정도 여야가 접근을 하고 있는 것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그 외에 다른 어떤 보상 조치들은 뭐 예를 들면 그 특례 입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어, 그거는 가족들이 요구한 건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정치권에서 봤을 때 또 그 고등학교 삼 학년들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월, 오월 그 기간 동안 어, 실종자들 찾으면은 그 학교 둘러서 거기에 둘러서 또 이렇게 그 장례 치르고 이런 거를 거의 두 달 동안 본 거 아닙니까? 그 과정 동안 공부를 할 수가 없었죠. 근데 이제 그 삼 학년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구월 달 되면 입시체제에 들어가는데 그 공부를 하지 못한 기간 동안 이 문제를 그러면 우리 사회가 아니면 또 국가가 나서서 어떻게 이 아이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인가를 그 가족들의 요구와 상관없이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 내용 안에 어쨌든 어, 그 일 퍼센트의, 원래는 아마 삼 퍼센트의 범위였던 걸 알고 있습니다. 정원의 입학인 거죠. 정원의 입학인데 그것도 뭐 무조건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대학에 넣어서 그 대학에서 얘기하는 그 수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사실은 맞아야 가는 거예요. 근데 다만 정원 부분만 약간 훌리, 이렇게 유-, 그 유도리 있게 한 거죠. 정원에 대해서만. 근데 그것도 아마 최종적으로 조정을 해서 일 퍼센트 범위 안에서 그 원할 경우에, 그렇지만 그 대학의 전형, 전형 조건이라든가 그 뭐 무슨 어떤 기준이 있, 있을 거 아닙니까? 뭐 그거에 맞는 학생이 가는 거죠. 그냥 아무런 뭐도 없는데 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어쨌든 그 학습할 기회를 많이 이, 이제 못 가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사회가 배려해야 되지 않냐 차원에서 넣은 것이고, 어, 그 부분이 이제 먼저 사실은 이 지금 특별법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근데 특별법이 이제 언제 통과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따로 그거를 개별법으로 또 해서 지금 교과위원회에서는 여야 합의하에 통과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아직 법사위는 통과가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생각은 특-, 특별법이 먼저 통과가 되면 그걸 따로 통과시킬 필요는 없어요. 특별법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뭐 유가족이 원해서가 아니라 그거는 이제 정치권에서 그다음에 국민들의 여론을 좀 수렴하고 또 그 삼 학년 학생들 가족들의 얘기도 듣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속에서 판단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이러저러한 어떤 그 보상이라고 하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분들이 평생 이걸 그 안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의 어떤 그 정신적인 어떤 치유 그거를 하기 위한 그런 부분에 많이 사실 치중되어 있는 것이, 나머지는 격가지들이에요. 그 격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뭐 논란이 있으면 뭐 그건 여야 협상 과정에서 조-, 조정을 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너무 심하게 이제 에스엔에스 상에서 뭐 그런 의사자 지정이라든가 아니면은 특례 입학이라든가 이런 것들 여야 협상에서 상당히 많이 조정이 됐는데 그런 얘기들은 딱 빼고 막, 응? 이렇게 거짓 그 약간 혹세순전하는 그런 부분이 사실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어 지금 칠삼공 선거가 있기 때문에 좀 이걸 이용하는 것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냥 어제 이제 많은 시민들이 또 이 열망을 보여줬기 때문에요. 저는 현명한 대통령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정말 그래도 여당이 국정을 책임지는 정당이라고 한다면 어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시청 앞에 모였었고 또 이렇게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십 일째 단식을 하고 지금 어제도 세 분이 쓰러지셨어요. 사실 이렇게 가족들이 단식까지 하게 만드는 건 이건 정말 잘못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래도 이 문제를 그래도 끌지 않고 해결을 하지 않을까라고 뭐 그래도 저는 기대를 합니다. 근데 두고 봐야겠죠. 네. 오늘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저희 정치권에서 너무나 사실 죄송하고 제가 진작에 이 문제를 다 저기 그 진상규명 문제든 아니면 이분들이 이렇게 여기까지 국회에서 우리가 정치권에서 스스로 해결했다면 여기까지 국회 앞까지 와서 이렇게 그 단식 노상, 노상 단식 노성을 하지 않게 만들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그렇지 못한 것이 너무 죄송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겁니다. 네. 어, 그 특별법이 제정될 때까지 지금 우선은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걸 계기로 해서 또, 만약 특별법이 제정이 안 되면 뭐 다음 단계에 저희 당에서의 뭐 어떤 계획이 나오면 또 그거로 합류가 될 수도 있고요. 예, 예.
예, 저희는 변함없이 가슴 아파하는 유족들 또 함께 할 것이고요. 그 아이들 또 다른 희생자들의 죽음이 더 이상 무의미해지지 않도록, 그래서 이 나라가 어쩌면 제물로 바친 아이들의 제사를 통해서 사람 사는 나라, 함께 살아가는 나라, 안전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 세월호 특별법이 꼭 필요한 것이죠. 그러려면 수사권과 기소권이 보장되는 세월호 특별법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고, 다양한 방법들, 어, 전국의 신부님들, 스님들, 그리고 신자들과 함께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세월호 참사 국민대책회의 공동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세월호 참사 국민대책회의는 어, 오월 달에 이제 결성이 돼서 어, 전국에 이제 팔백팔십 개 시민사회단체가 어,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그 세월호 여기 유가족들이 정말 잘 하고 계시거든요. 잘 하고 있고, 그냥 이제 유가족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정말 바깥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 보상, 배상, 뭐 내지는 뭐 지원책 이런 것들 중심으로 뭔가 이렇게 할 수도 있을 텐데 이분들은 전혀 그걸 포기한 상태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악의적인 그런 그 루머가 돌고 뭐 이런 것들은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 이거는 이제 의도된 거, 의도된 공격이 있죠. 예, 저희 이제 국민대책회의는 유가족과 함께한다는 게 기본이에요. 유가족과 음, 함께 행동을 하는데 이분이, 이분들만이 아니라 여기에 함께하고자 하는 시민들, 국민들, 그걸 이제 마음을 모아내자 이런 거고요. 그 서명운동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케이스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제, 어, 이제 이 유가족들, 유가족들이 이제 발의돼서 저희가 이제 같이 이제 움직여가고, 또 전국에 이제 저희 대책회, 대책회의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지역단체들도 동원이 되고 하면서 함께 이제 하고 그러니까 이제 삼백오십 명이라고 하는 이런, 어, 성과가 나오고 그러잖아요. 이제 이런 거 하는 것처럼 저희가 하는 일이 그런 거다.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제 실종자들이 아직도 열 명인데 저희가 이제 매주 기다림의 버스를 운행하면서 이제 실종자 가족들하고도 같이 하고, 그 진상규명을 위한 또 책임자 처벌을 위한 이, 어, 특별법 제정하는 일을 하나 하고, 그리고, 어, 우리 사회가 이제 다시는 이런, 어, 세월호와 같은 비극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것을 위한 이제 존엄과 안전위원회 같은 걸 구성을 해서 그런 걸 이제 대시민 캠페인을 하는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기 특별법 안에 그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 예, 그러면서 이 지금 이 사고가 참사로 되게끔 만드는 이 정부라든지 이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대한 추구, 책임을 추궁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어, 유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어, 시민들과 함께 이런 기조를 갖고 저희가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예, 뭐 세월호 참사는 그렇게 쉽게 잊혀질 수, 없, 질 수는 없는 그런 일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번 이런 일이 있을 때 걱정하는 건 뭐냐면 시간과의 싸움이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이 금방 잊-, 잊는다. 또 우리 사회는 엄청난 대형 참사들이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또 다른 사건에 의해서 또 덮여질 가능성도 있고 이래서 걱정을 하지만, 어, 세월호 참사는 그렇게 가면 안 되겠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저희 국민 여러분들도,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이번에 세월호 참사를 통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잘못 가고 있는지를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됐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거기서, 어, 깨닫는 거에서 이제, 어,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바꾸기 위한 어떤, 어쩌면 이제 유가족들이 먼저 시작한 긴긴 싸움에 함께 해야지 나와 내 가족이 이 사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행복한 꿈을 꾸면서 살 수 있을 거다. 언제 언젠가 나도 그런 대형 참사로, 의도하지 않은 참사로 인해서 또 죽임을 당할 수 있다. 내 가족이 죽임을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불안한 사회가 아니라 우리가 좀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 세월호 잊지 말고 유가족 또는 뭐 우리 대책회의 하는 이 싸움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